샬롬. 창세기 강해, 출애굽기 강해 여섯 번째 찬송가 489장 찬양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배는 집 예루살렘 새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주가 내게 부탁하신 모든 일을 마친 후 예비하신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의 일에 힘쓰고 썩을 장막 떠날 때에 주의 얼굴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오리. 아멘. 언제나 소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여섯 번째 2장 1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아멘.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모세를 이끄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봅니다. 그런 섭리를 보면서 우리 또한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이끄심을 받겠다 하는 믿음을 가져봅니다. 오늘 본문 보면 모세가 왜 애굽의 왕자로 있다가 미디안 광야로 쫓겨났는지 그 이유를 그리고 그 섭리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120년의 삶을 삽니다. 근데 모세의 이 120년의 삶을 정확하게 세 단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태어나서 40세가 될 때까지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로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40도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목자로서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80이 되어서 그 노인이 하나님의 부름을 다시 받아 나머지 40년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출애굽의 리더로 삽니다.
오늘 본문은 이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이집트 왕자, 왕위 계승자 중에 하나로서 40년을 살아온 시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세는 태어나서 40이 되도록 이집트 왕자로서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왕의 후계자로서 중에 하나로서 체계적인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교육을 받은 엘리트였다는 거죠. 여러분, 애굽인들은 히브리인과 인종 자체가 다르다 그랬죠. 애굽 사람들에게는 약간 흑인의 모습이 있습니다. 확연히 히브리인과 애굽인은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그 애굽 사람들도 모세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다르다. 애굽인들하고 생김새가 다르니까. 그 외모가 다른 것, 또 모세에게는 표현할 수 없는 어떤 신비한 것이 있었을 겁니다. 왜? 하나님 신앙이 있었으니까. 그러니 모세는 또 어린 시간을 어머니 밑에서 자랐잖아요. 한 5살 정도까지. 그러니 그 여호와 신앙이 뿌리 깊이 박혀 있죠. 그래서 그 사회에서 제대로 아마 적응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그 앞에서는 머리를 숙였겠죠. 왜? 이집트 왕자니까. 하지만 아마 소외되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여러분, 모세는요, 자신이 히브리인인 것을 알았습니다. 때문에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라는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 말씀 보면 모세는 자기가 히브리인인 것을 알았고 그래서 장성한 후에, 즉 장성했다, 자기에게 어떤 힘이 주어졌을 때 이제는 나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자기 소신껏 살 수 있는 그 나이가 됐을 때 <clears throat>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한 번은, 그것은 뭐냐, 매번 나갔다는 거죠. 근데 어느 날 또 한 번 나갔던 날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당시 히브리인들은 고센 땅에서 국고성인 비돔과 람셋을 건설하기 위해서 중노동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재료도 제대로 주지 않고 일을 시켰죠. 그 당시에 그 모세가 그 형제들을 보고 느꼈던 것, 그리고 그 당시 모세 상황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 두 군데에 나와 있습니다. 즉 스데반이 <coughs> 말한 사도행전 7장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히브리서 11장에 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 읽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히브리 기자는 모세의 속을 다 들여다보고 속에 있는 그 마음과 믿음까지도 이야기했어요. 히브리서 기자의 말에 따르면 모세는 장성해서 자기가 선택할 수 있을 때 스스로가 선택했다는 거예요. 대담하게도 이집트 왕자임에도 불구하고 애굽 궁전의 영광과 즐거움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 편에 섰다는 거예요. 난 히브리인이다. 그래서 늘 고센 땅에 가서 자기 백성들 돌보는 일에 힘썼다는 겁니다. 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 이 말 한마디가 다 모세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왕자니까 당연히 권세를 누리며 편히 살 수도 있겠죠. 왕이 될 수도 있죠. 네? 대상자니까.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선택합니다. 왜일까요? 네? 그 이유를 사도행전 7장 23절에서 스데반이 말하죠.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라고 표현합니다. 돌볼 생각이 나다. 이 돌본다는 게 뭘까? 히브리어로 ἐπισκέπτομαι라는 단어입니다. ἐπισκέπτομαι. 그 의미는 당연히 visit, 방문하다 뭐 이런 뜻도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을 고센 땅으로 찾아가서 이렇게 돌아봤다. 그런 뜻도 있지만 지켜보다. 특히 아주 함축적인 의미로 선택하다. ἐπισκέπτομαι, 선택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을 나이 40이 돼서 모세가 했다. 이 말은 선택했다는 거예요. 예? 우왕좌왕 갈팡질팡 하다가 나는 애굽인이냐 히브리인이냐, 나는 이집트의 왕자냐 아니면 히브리인 중에 하나냐 고민하다가 선택했다는 거예요. 자신이 결단했다는 거죠. 마음에. 그래서 이집트의 왕자로 살지 않고 고통받는 동포들 편에 서서 히브리인으로 살겠다, 선택했다. 이런 의미가 아닐까요? 돌볼 생각이 났다. 그래, 나는 히브리인이야. 그래서 내가 히브리인들 편에 서서 그들과 함께해서 애굽에 맞서야 돼. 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해가 하죠. 그러니까 심하게 노역시키는 애굽의 관리를 보고 참지 못하고, 예? 혈기도 있죠. 때려 죽인 겁니다. 왜? 내가 누군데? 나는 히브리인을 보호자다, 뭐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그를 죽여서 모래 속에 묻고 다음날 형제끼리 싸우는 것을 보고 또 어떻게 해요? 자기가 심판자니까 나서죠. 예? 야, 너희들 싸우면 안 된다. 잘못한 사람 책망했겠죠. 너 그러면 안 돼. 왜? 나는 히브리인의 심판자니까. 나 이거 버리고 나는 히브리인 돼서 히브리인 편에서 히브리인들을 보호하고 지킬 거야. 이런 자기가 어떤 그런 심판자임을 자처했기 때문에 지켜볼 수 없죠. 끼어든 겁니다. 그래서 예? 너희는 형제인데 왜 서로 해치고 있느냐? 성경 말씀대로 간섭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어요? 동료에게 해를 끼치던 그 사람이, 모세에게 책망 듣던 사람이 모세를 떠밀면서 그렇게 말하죠. 누가 너를 우리의 지도자로 세웠느냐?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예? 모세가 재판관 노릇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 말합니다. 어제는 이집트 사람 죽이더니 오늘 나를 죽일 셈이냐? 대듭니다. 예? 깜짝 놀랐죠. 모세는 선한 마음으로 동포들에게 접근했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히브리인 돼서 함께 하려고 했어요. 근데 동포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답니다. 예? 않았다고. 참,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예? 너는 다르다 이거죠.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렇게 어떤 애정어린 충고를 들으면 뭐라 그래요? 야! 설교하지 마! 그럽니다. 설교하지 말라. 참, 이것도 생각해 볼 문제죠. 좋은 의미도 있을 거예요. 야, 설교하지 마. 그 소리는 뭐냐? 그게 설교로 들린다는 거예요. 설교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 그러니까 좋은 의미로 하면, 야, 너 하나님 말을 전하지 마. 무서워. 뭐 이런 것도 되겠죠. 설교하지 마. 여러분, 맞아요. 설교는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너를 향해서 하는 말씀, 너에게 주시는 말씀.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주시는 말씀이니까 설교는 좋은 거죠. 예. 죄를 미워하고 죄를 아예 그냥 공박하는 그런 말들입니다. 설교는. 그래서 죄에 대해서 죽고, 예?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나서 그 영혼이 돌이켜 살게 선포하는 말씀, 그게 설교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하려고 한 거예요. 심판자로서. 예? 너 그러면 되겠어? 하나님 이런 말씀 하셨는데 뭐 이런 식으로 했겠죠. 설교죠. 하지만 듣지를 않습니다. 듣질 않아요.
그 말을 들은 모세가 겁을 내고는, 갑자기 겁을 내고는 어떻게 해요? 도망을 갑니다. 여러분, 주님이 누가복음 12장에서 2절 3절 이런 말씀했어요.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세상에 숨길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특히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없죠. 예. 요셉의 한 말 기억하십니까? 예. 그 누굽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여기 아무도 없다 우리 즐기자 그럴 때 요셉이 뭐라 그래요? 왜 여기 아무도 없느냐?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 그렇죠? 맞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없어요. 내가 골방에 깊숙한 데 숨어 있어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 거예요. 모세가 애써 사람 죽이고 모래에 숨겨놨지만 히브리인들이 다 보고 있었던 거죠. 무서운 일입니다. 나는 은밀히 행했지만 그 은밀히 행한 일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거예요. 자신이 애굽의 관리를 죽인 것이 발각되자 그것을 한 모세가 미디안으로 도망갑니다. 그래서 바로가 모세를 죽이겠다고 그냥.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는요 이집트의 왕자예요. 이집트는 봉건국가예요. 왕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그러면 왕자가, 왕족이 사람을 죽였어요. 그럼 이유가 있겠지? 하고 벌하지 않습니다. 그게 권한이에요. 옛날 우리 조선시대에도 주인이, 양반이 부리는 종 하나 매질해서 죽였어요. 예? 가만히 싸가지고 그냥 매질해서 죽였어요. 그렇다고 그 주인을 나라에서 벌 줍니까? 아니죠. 종은 그냥 소모품이에요. 그런 사회가 왕정사회예요. 근데 이집트의 왕자가 사람 하나 때려 죽였다고 이렇게 바로가 난리를 칩니까? 이유가 뭐죠? 사람을 죽여서만 그런 게 아니에요. 즉 히브리의 노역을 관리하는 애굽의 관리를 죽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모세가 그 관리를 왜 죽였느냐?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왜 죽였죠? 심판자 노릇을 한 거예요. 나는 히브리인의 심판자다. 그 말은 애굽의 적이란 뜻이에요. 모세는 히브리인이었고 히브리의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심판자로서 주동자라고 이렇게 막 이야기가 됐겠죠. 그래서 가뜩이나 히브리인들이 강성해지는 것을 두려워해서 노역을 시키고 아이들을 죽이려고 하는데 바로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건, 히브리인들은요, 주의 말씀으로 잘못을 지적하면서 훈계하는 그 모세의 설교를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뭐라 그랬어요? 대들었죠. 나도 죽이려느냐? 뭐 이러면서 대들었어요. 그러한 사실 하나가 바로 그 당시 이스라엘 히브리인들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지도 않고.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그들의 해방은 40년이 늦춰집니다. 그렇죠? 모세가 도망갔잖아요. 만약 거기서 그 말을 듣고 모세를 따랐더라면 아마 역사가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모세가 아마 들고 일어나서 히브리인들이 단합해서 바로 출애굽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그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준비가 되지도 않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멀어져 있었고 강팍해 있었다. 때문에 히브리인들의 해방은 40년이라는 시간이 늦춰지게 됩니다. 뭐 생각납니까? 그 후에 또 생각나죠. 하나님 불신하고 하나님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가나안 땅을 멸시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을 역시 가나안 땅 코앞에 두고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헤매다가 다 광야에서 죽죠. 왜? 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주의 뜻으로 훈계하는 주의 종들의 설교를 듣지 않고 멸시하는 사람들은 이처럼 40년의 고통의 시간을 겪게 될 것입니다. 상징적인 의미겠죠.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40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까다롭게 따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이상한 편견도 갖지 마십시오. 특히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매하게 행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1장 42절에 주님이 그랬어요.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예, 이 말씀 왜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너희는 버렸지. 하지만 그 버린 돌이 건축자들이 그렇게 버렸어. 너희가 건축자야. 하지만 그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그런 놀라운 역사, 정말 사람들 보기에는 이해가 안 되고 기이한 일이겠죠. 하지만 그 모든 일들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배척을 받으셨죠. 지금도 배척을 받고 계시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뭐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모세는 미디안으로 도망을 갑니다. 왜 미디안일까? 여러분, 미디안은 애굽에서 상당히 먼 곳입니다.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가 미디안입니다. 그 미디안에 가려면 모세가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서 그 시나이 반도 이렇게 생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헤매던 곳, 그 시나이 반도를 지나서, 예? 넘어가지고 그래서 홍해를 건너서 들어가야 하는 땅이 굉장히 먼 곳이죠. 그 먼 곳까지 도망갔다. 왜? 그만큼 바로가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미디안으로 도망간 이유는 뭐냐? 모세에게도 이유가 있어요. 왜? 그곳은 형제의 나라입니다. 즉 미디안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창세기 25장 2절에 미디안은 아브라함이 후처 그두라를 통해 낳은 아들입니다. 그러니 모세와 같은 민족이라는 거예요. 사촌이죠. 그리고 그 안에는 또 하나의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었던 것이 뭡니까? 모세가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도망가서 시나이를 거쳐서 홍해를 건너서 미디안 땅까지 갔다는 것. 그것은 바로 출애굽의 여정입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그 여정이 그대로 그 코스입니다. 모세는 그렇게 살았던 미디안에 40년 살았죠. 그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대해서 전혀 모르잖아요. 때문에 광야의 삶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민수기 10장 29절을 보면 미디안 사람 호밥, 호밥이죠. 외가 사람이죠. 호밥을 통해서 처남쯤 되는 거죠. 호밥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진을 짜고 배치를 하고 미디안에 있는 분 아말렉이나 뭐 이런 이방 족속들의 침입에 대비하고 전쟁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의 도움을 호밥을 통해 받게 되죠. 그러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겠습니까? 이집트 왕자인 모세가 자리를 버리고 히브리인이 되기로 작정한 것도 하나님의 섭리. 또 미디안 광야로 쫓겨난 것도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요 계획이었습니다. 모세는 뭐했어요? 단지 순종했을 뿐이에요. 사무엘상 15장 22절 잘 아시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선하신 당신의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선하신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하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주님, 저희 또한 그 선하신 주의 손길을 믿사오니 부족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선한 길로 오늘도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